잠깐. 당신은 지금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하기가 창피합니까? 당신의 가장 큰 약점은 그 질문을 회피하는 습관입니다. 사람들은 흔히 모르는 건 죄가 아니다라고 위로합니다. 맞습니다. 무지 자체는 창피한 게 아닙니다. 하지만 무지를 방치하는 것은 죄가 됩니다. 당신이 진짜 창피해야 할 단 하나의 이유는 바로 당장 알려고 하지 않는 태도입니다. 잠깐의 체면 때문에 평생의 성장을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일 초의 부끄러움을 참고 질문하세요. 그 작은 용기가 당신을 평생의 지식으로 이끌 것입니다. 질문은 성장의 신호탄입니다. 어설픈 체면을 버리십시오. 지금 바로 알려고 하는 당신의 노력만이 당신의 미래를 바꿉니다. 당신을 멈추게 하는 단 하나의 이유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함께 성장합시다. 구독과 좋아요로 배움을 멈추지 마세요.